미영님들은 하고 싶은 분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다.
이 정도는 해야죠.
장난 똥 때리나 이걸 어떻게 하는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갈량의 강철부대 쓰리 리마스터 박준우입니다.
강철부대 화요남 이진봉 인사드립니다.
어렵게 적응 중인 윤종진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해철이 형님이랑 너무 상반되는 이미지라서.
근데 또 댓글 보면 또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네. 아, 맞아요. 팬이 너무 많아요.
예. 아, 아닙니다.
매력적이라고.
댓글 알바 푸시나요?
어. <laughs>
자, 삼 라운드 미션 인질
구출!
호송!
사격!
사격!
카메라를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저기 다 봐요 지금.
너 지금 삼 일차 찍고 있는데 카메라 이제 와!
<laughs> 아, 일 번.
그럼 너 이때까지 어디 보고 한 거야?
저 아유, 저 뭐 여기도 봤다가 저기도 봤다가 막.
종지야, 종지야 괜
<laughs> 재생.
세 명 다 떨어져 버리면요, 타격이 세 배가 돼요. 방심하면 안 됩니다.
병주 화이팅!
화이팅! 어? 뭐야? 방금 이병주 대원이었죠? 깨꼬리 소리가? 귀염이 장난 아니에요.
어, 이병주 대원 또 치고 나가는데요?
더미는 잡기도 조금 편하기도 하고
더미 들자마자 오르막이에요.
정현이가.
네, 이리고. 우리 팀 세, 어.
어, 이동규 대원 당황했죠? 보세요. 에이치아이디는 세 명이기 때문에 타격이 엄청 큽니다.
아, 못 드는 대원도 있어요 지금 HID 쪽.
더미가 생각보다 좀 많이 무겁더라고요.
더미 무게 오십 킬로그램.
무거워 보입니다. 아, 오십 킬로그램 무겁죠. 사랑가매니가.
비가 와가지고 더 무거워졌을 거예요 지금.
아, 그러네요.
예.
사람이면 사실 이렇게 막 너덜너덜하진 않은데 힘이 네. 없어 축 처져 있잖아. 관절도 없고. 그러니까 들기가 힘든 거야. 더미 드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사람 들 때.
보통 때에 따라 다르죠.
구급법 안에서 부축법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또 더미의 상태도 봐야 되고.
그쵸.
예.
어깨법.
예.
기본적으로 일 인 도수법이라 해서 일어나 보세요.
예. 예. 예.
자, 우측 다리가 삐었어요.
응.
우측 못 움직여. 그랬을 때, 자, 이동. 진봉이가 내 다리를 같이 밀어주는 거지. 가지고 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요렇게 가주시는 거예요.
외줄, 외줄에서 떨어지셨어.
요런 방법. 그리고 이제 어깨법이라는 게 있죠.
어깨법.
이렇게 해서 자, 어, 야, 니 왜 이리, 야, 니, 아, 아, 잠깐만, 니 왜 이리, 야, 니 왜 이리 무거워졌냐?
어! 어, 조심해, 조심, 조심.
이게 무슨 법이라고?
형, 잠깐만, 이거 낭심법 아닐까, 낭심법?
이게 뭐야?
아, 뭐 낭심법? <laughs> 그래서 살다 살다 좀.
아, 형님, 그거 찝, 찝혔어, 찝혔어. 자, 도착했어.
진짜 힘 뺐다.
진짜 한다 생각하고.
팔을 세우고, 예.
어, 그래서 걸쳐놓고, 그치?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다 어깨법 해야 돼.
그치, 이렇게 지대놓고, 그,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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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뛰어가지고, 아!
우와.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뛰어가면 되죠. 이렇게 하고 이제 뛰어가면 되죠.
해질녘 노을처럼.
와, 미쳤다. 체력 왜 저래?
오, 엄청 달리는데?
자, 이병주 대원도 어, 이거 우승 후보인데요.
자, 지금 UDT 정종현 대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각보다 지금 좀 뒤처져 있거든요.
페이스 조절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땐.
와!
그냥 평지가 아니구나. 이병주 대원 대단하네요.
와, UDU. 굉장히 천천히.
자, 이제 사격만 잘하면.
살 실시.
어, 어. 격발을 했는데 탄이 안 나가는 거예요.
조종관 지금 안전으로 돼 있어.
아, 조종간이 안전으로 되어 있네요. 아, 너무 당황했어요, 지금. 조금만 더 침착하게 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좀 아쉽네요. 왜냐면 아직도 도착을 안 했거든요, 이 위가.
이병주 대원이 빠르긴 엄청 빠르네요, 정말.
인질을 침상에 내려놓고 들어가려는 찰나에 보니까 아직 유디유가 캔을 한 개도 못 맞춘 상태였습니다. 승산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게 한 발 쏘고 한 탄창에 한 발씩 들어있어요.
네네.
그래서 세 번 다 탄창 교환을 해야 되는데 탄창 교환에서 핵심은 쏴보셨겠지만 뭡니까? 탄창의 위치가 이렇게 돼 있냐 이렇게 돼 있냐 그 차이가 더 커요.
아, 그렇죠. 그것도 중요하죠.
예.
이게 탄창이 앞부분이고 총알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전 이걸 거꾸로 넣었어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음. 거꾸로 빼서 바로 탄창 교환하고 탕탕탕.
바로 총이 들고 있는 상태에 이렇게 꽂힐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보고 내가 잡고 이렇게 넣냐 아니면 이렇게 넣냐를 빨리 파악해야 되는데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해서 어?
그쵸. 그쵸. 맞아요.
이게 아니네? 이렇게 돌아가는 시간도 꽤 걸린단 말이죠.
그럼 당황하는 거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아, 잘 안 보이나 봐요. 또 안경에 습기가 차서. 예.
야, 잠깐만요. 에이치아이디가 뒤에 들어왔는데 지금 가장 먼저 쐈어요. 예.
와, 지금 첫 발에 바로 맞춘 거죠?
아, 이건 진짜 몰라요. 누가 총을 더 잘 쏘냐 이 싸움이에요, 지금.
자, 이병주 대원 가장 먼 곳에서 원거리부터 맞췄습니다.
아, 정종현 대원도 맞췄어요.
아, 지금 박빙입니다. 진짜 박빙입니다. 정종현 대원 한 발 더.
아, 나이스. 잘합니다. 예.
UDT 한 개, UDT 한 개 남았나?
네, UDT 한 개 남았어. 그 사이 박지훈 대원 또 두 번째 표적을 제거합니다.
마지막 하나!
이길 수도 있겠다. 잘 쏴야 되는데.
유디티냐 에이치아이디냐?
쏴! 쏴!
와우!
격발했고요.
오케이, 살끝. 오케이, 살끝. 탄창 제거.
어? 어?
제거를 했다는 소리. 동시에 맞췄다는 소리인 거예요?
동시 제거했어요?
Referee.
일 등 누구야? HID 같은데? 일 등 맞는 것 같아.
아, 체크, 체크 한번 해봐. 네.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다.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다.
비디오 판독. 와, 그 진짜 안 돼요.
오.
야!
역시 정종현.
영 점 이 초 빨랐어요.
<laughs> 와.
UDT 정종현 대원입니다.
고마웠고 든든했죠.
훌륭하게 일 등으로 해줘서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와, 진짜 영화다 완전.
강철부대3 리마스터.
<laughs>
괜찮아. 자책하지 마라. 잘했어, 니.
그 일 등에 대한 그 열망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승부욕이 진짜 강하네.
내일 열심히 하자, 내일. 내일 열심히 하자, 내일.
우리, 우리 둘이 힘낼게, 내일.
진짜 순간순간마다 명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와, 어떻게 본 미션 하지도 않았는데.
네. 마지막 라운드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어떤 장면이에요?
아, 박지훈 대원이나 이병주 대원. 아, 나도 잘한다. 그런 걸 좀 보여줬죠.
음.
예.
맞아요. 박지훈 대원 같은 경우에도 좀 뒤늦게 도착했는데 비등비등하게 따라왔어요. 역시 이동규 대원의 사격 스승답습니다. 그죠? 자, 이제 숙소로 들어왔죠.
군대다.
<laughs>
Looks very similar to barracks life to me.
거의 다 보급, 야, 좋다.
와, 진짜 군대다.
아, 근데 침대를 주네요.
최신식이네.
Navy SEAL issued sunglasses.
우리 미형들.
우와. 오, 멋있어요.
진짜.
Stuff. Uh, you know, I got the best. The Sunga life with the bone frog. Always a necessity for a frog man.
하나 맞춥시다, 우리도.
우리 맞춥시다.
Frog Sunga. He's a frog man.
역시 자신감이.
Somebody's a frog man.
우리 윤 팀장님, 그 frogman이 어떤 의미입니까?
그 frog가 이제 개구리잖아요.
예.
이제 개구리가 물에서도 자유롭고 육상에서도 자유롭고.
아.
오. 오. 그럼 말 그대로 전천후라는 거네요.
그쵸, 예.
물, 바다, 하늘 다 뛰어다닌다는 거잖아요.
예. 그쵸.
근데
근데 개구리 왕눈이가 하늘 나는 건 못 봤어요.
아니, 위에서 점프 잘해 쟤들. 니, 니 같으면 뒤에서 배 모으고 있는데 안 뛰겠어?
아, 뭐 점프 나는 건 못해도.
그치.
전천후. 근데 왜 개구리인지 모르겠어. 너무 약해 보이잖아요, 개구리는 또.
그럼 뭐가 좋아요?
그래서 앞에 도깨구리라는 말도 좀 하더라고요.
아.
약해 보이니까.
그럼 크로코다일맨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I have two. You gotta have a primary and a secondary.
이제 한국에 적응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Two is one, one is none.
How'd I get put on this team?
지금 미 형님들은 결과를 떠나서 굉장히 화기애애해요. 어, 저런 건 우리가 좀 본받을 만합니다. 예.
친근해 보여요.
건빵이랑 우유랑 내주면은 건프레이크 해 먹으면 형들 되게 맛있어 할 것 같은데.
그거 진짜 맛있죠. 예.
정 좋아하죠.
해상 훈련 해야 될 수 있으니까 오메가쓰리. 이거는 비타민. 이거는 밀크시슬.
아, 보물상인가요?
뭐 팔러 온 것 같아.
지금 이 정도면 거의 뭐 문어 삼 종 세트 하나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참에 뭐죠? 우리 참어 문어, 외줄 문어, 자 마지막에 양문어.
지금 약을 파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책인데.
아니, 책까지? 문어 형님이?
이것도 팔 거야 이따가. <laughs> 이만 원 주고 샀거든?
네고 가능합니까?
이만 원부터 시작해.
우리는 오프라인 당근마켓을 보고 있습니다. 어, 내일 저녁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야, 헬스장 간판에 불까지 들어와 있어.
부대 안에 헬스장이.
잘 돼 있다.
아, 만났습니다. 칠공칠과 미특수부대. 서로 잘 알죠? 칠공칠도 세계적으로 엄청 유명한 부대거든요.
저희는 오늘 박수부대였어가지고.
모든 대원들 수고했습니다.
You pull-ups? Yeah. Show me. I want to see you. I want to see your ways.
오! 등허리가 거의 뭐 다이아몬드인데?
최고 기록은 육십이 개입니다.
최고 기록 육십이 개?
아니, 얼굴은 그 살 빠진 보고서 닮았는데.
오, 진짜 보고서 닮았다.
지금 미 형들 깜짝 놀랐어.
Fantastic at pull-ups. Fantastic. Fantastic.
다시 자신감도 차오르고 활력이 좀 더 생겼던 것 같습니다.
우리 오대원 강철부대 쓰리 나갈 마음에 턱걸이 겁나 준비한 것 같은데 그래도 하긴 하네요.
다행입니다. 이렇게 내보내주셔서.
Would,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오, 지금 영어로 소통을 합니다. 오, 저 말고 영어를 잘하는 칠공칠 대원이 또 있었네요.
Muscle water, muscle water.
Muscle water?
Muscle water가 뭐야?
혹시 protein을 가지고 muscle water라고.
박창규 대원이 어우 이진봉을 보는 것 같은데요. 많이 철랑거리네요.
<laughs> 철랑이요.
Would you some drink?
다 같이 샷!
지금 두 팀이 너무 분위기 좋아요. 마치 끝난 것 같아요.
I always feel unity with the seven oh seven. I think that uh, we're kind of in the same boat. We have the same situation. So, yeah, and I like them. I like them a lot. They're good dudes.
프로틴이 아니고 그 소맥 마시는 느낌이에요.
앉으십시오. UDT 여러분은 대진 결정권 benefit을 획득하셨습니다. 본 미션의 작전명을 공개하겠습니다.
유디티에게 작전명이 공개가 되죠.
아, 작전명 진짜 커요. 작전명에 힌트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너무 저희가 잘하는 분야. 우리가
우리는 왜 안 알려주는 거야?
누구랑 붙어서 올라갈 건지, 그리고 누굴 탈락시킬 건지.
해상 미션 같아요. 유디티가 자신 있어 하는 거 보면은.
작전명을 알고 위에서 이렇게 조정을 하네요, 그죠?
네.
유디티가 뽑는 팀이 만약에 나오면 그 공개되면 그 팀은 유디티가 가장 약한 팀이라고 생각하는 팀일 거예요.
어, 그렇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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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누구랑 누구 붙였을 것 같아요?
저는 특전사랑 하고 싶은데요.
아, 아니야. 칠공칠, HID 이렇게 붙였을 수 있어요.
어, 그랬을 수도 있죠.
네, 제 생각에.
아, 그렇지.
강력하거든요, 지금.
그 왜 그 저라면 특전사라 그랬어? 아,
아, 형님 너무 진지하게. 근데 넌 왜 특전사를 뽑은 거야? <laughs> 너무 진지해.
저 지금 당황해가지고.
그 애 당황, 애 당황해가지고 내가 그래서 해주고 있잖아.
특전사 강합니다.
그래.
아.
본 미션의 작전명을 공개하겠습니다.
야!
해상 제거 작전입니다.
왜 맞췄어? 바다네.
어, 바닷가네요.
아, 그래서 유디티가 좋아했었네.
윤 사장.
예.
아, 대박인데.
저희 또 팀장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죠.
와. 이렇게 한 라운드에 한 부대씩 붙였고요.
일 라운드 대결은 미 특수부대 대 유디티입니다.
어? UDT?
지금 미 형들을 저기다 넣은 거면 내가 볼 때는 초반에 대면식 했을 때 기억나시죠? 유디티한테 뭐라 그랬어요?
겁쟁이랍니다.
미다 조금씩 커져가는 사랑을 한 번 더.
이게 뭐 술 들어가 있나요 지금?
It's the same as if uh, you wanted to challenge your, your father in, in something. It's where we're the ones that have taught them how to do everything, and they wanted to try to challenge us to show us how good they are.
아, 아버지는 따로 있으십니다. 언제부터 아버지?
어.
<laughs> 네.
어, 윤인턴 지금 화났습니다.
야, 윤정이 저 아버님 어디 계셔 지금? 정진아 아버님 어디 계시냐고.
전주에 계시죠. 예, 예.
우리 아버지 따로 있는데.
어, 한 방 줬으면 좋겠네요.
좀 달라진 게 그냥 쏘고 맞았다고 끝이 아니라
마일지 장비를 이용해서 쐈을 때 마일지 장비 사망 판정이 나야 저 이제 적이 죽은 걸로 되는 거니까 실전적으로 가는 거죠.
어, 어 빨리 뛰는데요, 굉장히.
둘, 셋. 머리 위 가자. 둘, 셋. 머리 위 가자.
Get in front of him. Get in front of him.
Head carry는 키가 정말 중요한데 키가 작으니까 계속 팅, 팅, 팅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건 버텨만 주면 되는 거야.
네, 나머지는 죽는 거예요.
일단 키 큰 사람들이 앞으로 가야 되고 작은 사람들이 뒤로 와야 된다.
네. 아, 지금 봤을 때는 팅팅팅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키도 딱 비슷해요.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아요. 안정적이에요.
미 형들 중에서는 한 명이 팅팅이 될 것 같은데.
아, 위령님 팅팅이네.
<laughs> 사실 head carry 할 때 다들 해보셨잖아요. 지옥주하고 이럴 때 head carry 계속 이 박 삼 일 동안 머리 계속 이고 다니거든요. 그 하고 하면 머리 막 원형 탈모부터 시작하고 이제 난리도 아니에요.
가운데 머리 없어져요. 예.
미형님은 사전에 미리 위령님이 빠졌고, 자, 유디티는 도착해서 한 명이 빠져서 패드를 신었죠. 여기서 누군가가 통제를 해줘야 되는데,
어? 어? 뭐야, 누가 빠졌어?
어?
아이고 아이고. 현준아 잘한다.
여기에서 격차 많이 납니다. 빨리 올라와야 돼요.
Stroke, stroke. 여유 있잖아요. Stroke. 쭉쭉 나가잖아.
멈춰 일단.
종정윤 대원이 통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따라잡아야 합니다. 여기에서 따라잡지 못하면 따라잡을 수 있는 구간은 없다고 보면 돼요.
경기 들고 가야죠. 혹시 실내에 또 대항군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역시 예리합니다. 윤, 어, 윤탄, 윤 사장.
아, 역시 좋습니다.
We found the bomb. We found the bomb. We found the bomb.
마스터, 마스터, 여긴 유티 폭탄 확보 완료.
뭐, 뭐라고 했죠?
Steer the bomb.
Bomb이라고 했죠.
We found the bomb.
폭탄을 무력화시킬 열쇠는
추가 미션입니다.
그 중에 있네요.
수심 오 미터에 위치해 있다.
와.
야, 그래, 이런 거 나와줘야 돼, 여름에 하면.
아, 멋있다, 멋있다. 어, 네이비스 진짜 빠르다, 근데.
아니, 이종준 대원은 수면에서 이렇게 심호흡도 안 하고 바로 들어갔어요.
진짜 물개네요, 저분은.
Hold on. Off. Cool.
거의 비슷해졌다.
Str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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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ip it over. Flip it over.
우리 팅팅 형님 너무 지셨어요.
아, 가자, 가자, 가자.
위험합니다.
어?
어, 어떻게 했어?
골랐으면 이겨야 되는데.
해상 폭탄 제거 작전. 와, 일 라운드 UDT가 충격적인 패배를 했습니다.
우리 앞전에 봤던 미특수부대 형님들 이미지가 어땠습니까? 그냥 동네 형님들 같고 어 뭐지? 어 뭐지? 어 뭐지? 했었는데 본 미션 딱 들어가니까 와,
완전 달라지네요, 사람이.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네.
미실이 처음에 헤드 캐리하고 뭐하고 하는 전체적인 거에서 어제도 당장 했던 거 같은 느낌? 얼굴 표정 이런 게 그냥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훈련을 통해서 예.
맨날 했던 거예요.
Congratulation. 자, 드디어 전 국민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이거 지금 화제입니다. 강철 따라잡기.
강철부대 쓰리 리마스터 안에 뭐였죠? 강철 따라잡기 엠씨 이진봉!
따라잡기 시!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페달링 준비했습니다.
네? 페달링을 어떻게 해요 여기서?
아유, 저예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뽑아주세요.
땅땅땅.
어, 일 번.
어, 일 번!
일 번!
전 삼 번.
우리가 정말 실제 미션과 근접하게 했잖아요.
네네.
아이비에스 준비했습니다. 잠시, 아우 씨, 아, 네, 아, 네.
잘한다. 잘한다.
아, 야 근데 이게 잠깐만, 이게 아이비에스면 패들은
일 번 페달 공개합니다.
자, 준비 많이 했다. 잘한다 너.
이겁니다.
장난 똥 때리나? 이걸 어떻게 하는데?
두 개입니다.
오, 야 괜찮다. 두 개면 괜찮다. 윤종지가 왠지 뭔지 알 것 같아.
뭐요?
숟가락 두 개.
설마.
삼 번이 가장 좋은 거네요.
아, 그래?
삼 번 페달입니다.
어?
야, 이거 좋네.
괜찮은데요? <laughs> 네.
박으면 바로 당겨지는 거잖아.
아니죠.
괜찮은데요?
내가 볼 때 진봉이가 숟가락 같은데.
자, 이거 제 겁니다. 빨리 진행하시죠. 빨리.
야, 내가 맞췄어.
빨리 진행하시죠. 빨리.
죽어. 진봉이가 숟가락 같은데.
시작. 오, 이거 되나요?
어? 아, 뭐 된대, 된대, 된대.
아, 뭐 일부가 안 다니면 되니까
네. 이렇게 아니면 안 갈 것 같아요. 못 갈 것 같아요.
이쪽으로 와야 돼. 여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죠. 오, 야, 생각보다 오, 괜찮다.
자, 몇 분, 몇 분.
몇 초?
내가 그럼 제일 낫네. 그래도 그럼 못 가.
너 못 버텨, 저기까지.
아, 그거 얘기하지 마. 알아서 하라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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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시...
이거 뭐야, 말했지?
네.
붙어서 안 떨어질 수도 있어. 혼자 갈 수도 있다고, 혼자 이렇게.
네.
야, 준비.
네.
시작!
어?
오, 아, 했어, 했어, 했어.
<laughs> 오 초, 오 초 플러스, 오 초 플러스.
빨리 가, 이제.
와, 이거 씨. 안 가지는데?
봐봐, 이 장판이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야, 이거 방금 판 틀었어, 이거. 땡겨서. 내가 볼 때 무릎 꿇고 와서 나보다 더 빨리 갔을 것 같은데. 야, 야, 정진 얼굴 빨개졌어, 지금.
아, 진짜 힘들어. 와, 아, 이게 다 왔어요. 와.
정진아!
야, 근데 버티는 게 대단하다, 얘.
와, 복근님 장난 아니다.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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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아!
어!
십 초 플러스 해주세요.
예. 아.
잠깐만, 전략을 잠깐만.
오.
아, 잠깐만.
미션 임파서블 자세 같아요. 시작!
설마.
무릎도 있잖아, 무릎도.
오!
와!
야!
똑똑하다.
그러네. 무릎을 당겨버리네.
자, 화이팅! 야, 칠공칠 화이팅!
야, 나보다 빠르겠는데, 얘?
돈 빌러! 아!
야!
아, 일 등이다.
쟤 진 거예요? 내 졌어?
졌죠? 십팔 초인데.
사십오 초요?
자, 부상 투혼. 자, 이렇게 이 점, 일 점, 영 점으로 제삼 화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진봉은 또 졌다.
특전사와 유디유의 해상폭탄 제거작전 시작합니다. 준비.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사지건법, 사지건법이야?
사바나에서 지금 치타 뛰듯이 했다는데.
자, 특전사가 먼저 아이디에스 선점 완료했습니다.
오자마자 네 명 다 잡자마자 둘, 셋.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 어떻게 될지.
야, 왜 못 드는 거야?
박문호 지금 손잡이를 못 찾고 있어요.
아, 문호 형. 문호 형.
아, 손잡이가 필요가 없어. 그냥 옆에 잡고 들면 되지.
아, 문호 형!
괜찮아, 아직 괜찮아.
네, 네, 준비해.
둘, 셋, 포토리.
또 내려. 아니, 여기서 굳이 보트를 내릴 필요가 있나 싶은데.
형, 왼쪽으로 보자, 왼쪽으로 보자, 왼쪽으로 보자. 어, 아, 위로 또 싫지도 않아요. 한 손이 자유로우니까.
<laughs> 야, 이거 신선합니다.
아, UDU 잘한다. 또 특전사가 역전했어요.
아직 발이 닿기 때문에 계속 밀고 가죠. 앞에 두 명 먼저 타고.
하나, 둘, 오른쪽, 오른쪽, 우야, 우야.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 오른쪽, 우야, 우야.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이대로만 가자.
특전사도 페달링 잘하는데요, 되게?
하나, 세 개.
세 개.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아,
총 빨리, 총 꺼내라 빨리. 자,
몰래 계속 보면 안 되나요, 저희?
우리 유료 결제하자.
자, 다음은 강철 과몰입러들을 위한 코너입니다. 자, 무엇이든 대답해주는 바로 그 시간 댓글 신조!
신조! 빰빠빰빰빰빰빰 빠라라빠빠빰빰빰빰.
빠밤빰빰빰빰빰빰빰 따가닥딱. 자, HID 강민호 팀장, 안성기 배우님 닮은 것 같아요.
양조위, 곽부성 섞은 느낌. 네. 이런 느낌도 있고. 오, 형님 말대로 좀 영화 배우.
오! 양조위 형 닮았어. 양조위 형도 좀 닮은 것 같아.
깍!
뭐야?
리마스터에서는 <laughs>
아, 그 윤종진 인턴 그 읽을 때 조금만 좀 리얼하게.
네, 네, 네. 깍! <laughs> 리마스터에서는 매주 윤 팀장님 볼 수 있어서 더 기대되는구만. 재미삼아 이번 시즌 종진이네 꽃밥 멤버는 누군지 궁금해요.
우리 시즌 쓰리 쭉 봤잖아요. 네. 종진이네 꽃밭 들어올 만한 인물이 있다 없다?
뭐 민호 형, 민호 형은 너무 탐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예.
문호 형 어때, 문호 형?
<laughs> 문호 형, 문호 형 진짜 넣고 싶다.
아니, 꽃도 종류는 많으니까 그죠? 형님 드디어 왔습니다. 제 이름으로 또 이렇게 삼행시가 떴습니다.
아, 이진봉으로.
예, 고맙습니다.
야, 니, 야, 니가 썼지? 니, 니가 안 썼어?
아, 아니에요. 아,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한번 띄워주세요. 띄워주세요.
이
이제 정규직으로 만나네요. 아, 네.
진!
진짜 얼마나 기다렸다고요.
봉!
볼수록 또 볼수록 매력적. 아, 센스 있다. 정규직 윤 팀장 파이팅.
땅, 땅, 결국에 자, 최강대원 선발전에서 미 특수부대랑 칠공칠이 일찍 탈락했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돼.
형님 다음 댓글 재생.
실전에 강한 팀이기 때문에 본 미션 때 다들 긴장해야 해.
아, 맞습니다. 너무 잘하시네요. 예.
딱 저희가 얘기했던 거 그대로 얘기해 주시네요. 내가 볼 때 저거 범석이 아니야?
네.
강철부대 리마스터
네.
네.
오늘 삼 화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이제 좀 적응하고 있지 않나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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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잘하고 있어요.
내가 볼 때는 그 눈 밑에 애교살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지금.
아, 그래요? 퇴근길이 피곤할 것 같진 않네요. 네.
<laughs> 자, 좋습니다.
<laughs>
네, 적응 빨리 했고 우리 이 팀장님.
아, 솔직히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습니다. 드라마를 이렇게 만들려도 못 만들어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주 화요일 밤 박갈량의 강철부대3 리마스터 사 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차렷! 경례! 강철!